안녕하세요. 와당탕 연구소 김와당탕입니다. 저희 집에 이렇게 당근 케이크 관련된 책들이 많더라고요. 이렇게 많고 많은 것 중에 고르고 골라 연구를 해서 6가지만 만들어서 보여드릴 거예요. 전 연구하다가 너무 지쳤기 때문에 오늘은 저희 남편 손을 좀 빌렸습니다. 상세한 레시피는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 재료 밑준비부터 하겠습니다. 푸드프로세서로 당근을 갈아줍니다. 채쳐서 쓰는 레시피도 있고요. 곱게 갈아서 쓰는 레시피도 있더라고요. 이걸 어떤 크기로 넣느냐에 따라서 식감과 맛이 조금 달라지니까 레시피대로 한번 해보시고 더 잘 맞는 거를 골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곱게 다지기가 너무 귀찮아서 푸드프로세서 쓴 거고요. 다이소에서 파는 수동 다지기를 쓰셔도 되고 아니면 칼로 다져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요거랑 비슷하게 곱게 다져주시기만 하면 식감엔 전혀 문제가 없어요. 다음은 견과류 전처리입니다. 이렇게 잘 펼쳐서 오븐에서 150도에 15분에서 20분 정도 구워주시면 이렇게 고운 색깔이 나고 바삭바삭해져요. 잘 다져서 둡니다. 그리고 틀도 이형제를 발라주세요. 버터를 발라주셔도 상관없어요. 가루류는 미리 계량해서 잘 채쳐서 옆에 둡니다. 설탕, 황설탕, 소금을 계량해줍니다. 계란에 식물성 오일 넣어주고요. 당근과 파인애플 주스, 파인애플 주스가 없어서 파인애플을 갈아서 넣었어요. 사과 주스를 대신 넣어도 된다고 합니다. 피칸, 계란과 식물성 오일이 있는 곳에 바닐라 extract과 설탕을 넣고 1분 정도 중속으로 잘 섞어줍니다. 잘 섞이고 나면 가루를 넣고 가루가 보이지 않을 정도로만 가볍게 섞어주세요. 계량해둔 당근과 피칸을 모두 넣고 잘만 섞이면 끝! 400g씩 팬닝해줬어요. 170도 예열한 오븐에 35분 정도 구워줬습니다. 남편은 만져보면 안다는데 우리는 꼬치를 찔러보고 묻어나오는 게 없으면 끝입니다. 황설탕, 흑설탕, 소금, 버터, 식물성 오일, 호두, 당근, 설탕, 소금을 계란물에 넣고 버터와 식용유도 데워서 같이 넣어줍니다. 주걱으로 잘 섞어주세요. 원래는 중탕을 해야 되는 레시피인데 버터 양이 적다 보니까 그냥 전자레인지로 돌려서 40도 정도만 맞춰줘도 괜찮았어요. 다 섞이면 이렇게 팬닝해주면 끝! 400g 팬닝, 170도 오븐에서 35분 구웠어요. 이번엔 쌀 당근 케이크예요. 크랜베리를 다져주고요. 설탕과 소금을 계란에 잘 섞어가지고 중탕을 해줍니다. 중탕을 해서 40도 정도의 온도로 맞춰줘야지 이렇게 휘핑을 했을 때 공기 포집이 잘 되거든요. 이거는 거품을 이렇게 많이 올려서 케이크 좀 더 부드러운 식감이 되도록 하는 과정이에요. 고속으로 3, 4분간 돌려준 것 같아요. 식물성 기름도 넣고 잘 섞이게 살짝 저어줍니다.
거품이 꺼지지 않도록 아래에서 위로 뜨듯이 가루를 섞고 있는 모습이에요. 정말 잘 섞죠? 넣어야 할 당근이랑 견과류를 넣고 잘 섞어주면 끝이에요. 얘도 170도 온도에 35분 정도 구워줬고요. 시럽을 끓여서 그랑마니에르 또는 쿠앵트로 오렌지 술을 넣고요. 이렇게 잘 발라줍니다. 근데 사실 이거를 이렇게 먼저 바르고 전 살짝 후회했어요. 만약에 크림도 바르실 생각이라면 시럽은 꼭 크림 바르기 직전에 적셔주세요. 다음은 초콜릿 당근 케이크예요. 살구를 적당한 크기로 잘라주시고요. 계란과 설탕을 잘 휘핑해가지고 뽀얗게 해줍니다. 중속으로 2, 3분 해줬고요. 저속으로 바꿔서 식용유를 살살 넣으면서 섞어주세요. 가루를 넣고 나서는 주걱으로 바꿔서 거품이 많이 꺼지지 않게 아래에서 위로 뜨면서 이렇게 잘 섞어줍니다. 그 다음에는 채친 당근과 호두를 넣고 섞어줍니다. 여기에 건살구도 들어있어요. 400g 팬닝, 170도에서 35분 구웠어요. 볼에 달걀을 넣고 가볍게 풀어준 다음 설탕을 넣고 휘핑해줍니다. 중속으로 1, 2분 정도 해줬고요. 이렇게 뽀얗게 나오게 되면 식용유를 넣고 저속으로 바꿔서 살짝 섞어줍니다. 밀가루를 넣고 나서는 주걱으로 살살 섞어주고요. 당근과 구워 다진 피칸을 넣고 살살 섞어주면 끝이에요. 빠르게 보여드리니까 정말 간편해 보이죠? 400g 팬닝 170도에 35분 구워줍니다. 식물성 오일에 설탕을 넣고 휘퍼로 잘 섞어줍니다. 여기에 소금도 넣었어야 했는데 까먹어서 나중에 넣을 거예요. 전란도 넣고 잘 섞어주고요. 채친 당근과 코코넛 롱, 구운 호두 분태를 넣고 잘 섞어줍니다. 가루류를 넣은 다음에는 살살 가루류가 잘 보이지 않을 정도로만 섞어주세요. 다른 깨끗한 볼에 흰자를 거품을 내는데 소금을 까먹었기 때문에 소금을 여기다 넣어줬어요. 흰자는 이렇게 뿔이 생길 때까지 올려주시고요. 요 거품 낸 흰자를 여러 번 나눠서 섞어주면 좋은데 양이 얼마 되지 않아서 세 번에 나눠서 섞어줬어요. 흰자가 잘 꺼지지 않을 정도로만 가볍게 섞어주시고요. 그대로 400g 팬닝 35분 170도에 구워줍니다. 드디어 6가지를 다 구웠습니다. 어때요? 정말 다 똑같은 양을 구웠는데도 보기에도 너무 다르죠? 6가지 모아놓으면 이렇습니다. 정확한 레시피는 더보기란을 참조해주시고 이 퍼센트는 어떤 특징이 어떤 맛을 내는지 비교할 때 한번 써보세요. 원하는 식감이 어느 정도의 퍼센트를 갖고 있는지 캐치하실 수 있을 거예요. A부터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A는 살짝 덜 달고요. 그렇지만 파인애플이 들어가서인지 상큼한 맛이 살짝 나는 것이 밸런스가 좋게 느껴졌습니다. 근데 빵만 먹으면 살짝은 뻑뻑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B는 버터향이 살짝 나고 A보다는 조금 부드러운 정도? 큰 특징은 없었어요. C는 쌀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부드럽고 촉촉해서 사실 놀랐습니다. 아마도 시럽을 뿌리고 거품을 낸 영향이 아주 큰 것 같아요. 쌀치고는 굉장히 쌀 맛도 안 나고 맛있었습니다. D는 식감이 좀 더 퐁신퐁신하고요. 이제 건살구가 들어가서 독특한 향이 나서 더 괜찮았었고요. E는 시나몬 향이 좀 많이 나는 편이고 전체적인 식감은 A랑 많이 비슷했어요. 빵만 먹으면 살짝은 뻑뻑할 수도 있지만 이것도 덜 달고 괜찮았습니다. F는 빵만 먹으면 가장 맛이 강한 편이에요. 코코넛이 오독오독 씹히고요. 고소함도 많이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일단 빵 자체가 바삭하게 느껴졌어요. 만약에 빵만 먹는다면 저는 F를 먹을 것 같아요. 빵편은 마무리해보고요. 다음 편에서는 크림을 만들어서 샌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헐!
시럽은 꼭 빵을 자른 후에 발라주세요. <laughs> 이상 와당탕 연구소 김와당탕이었습니다.